안녕하세요. 달콤대도 대도서관입니다. 바야흐로 호빵의 계절이 왔습니다. 이럴 때 따끈따끈하고 폭신폭신한 호빵 한 입 먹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요즘 편의점에도 마트에도 호빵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리빙 포인트, 사실 호빵은요 찐빵의 한 종류, 한 브랜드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런 종류들을 다 찐빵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알아서 그냥 이런 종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달콤대도 오늘 다양한 찐빵들 준비를 해봤는데요. 야, 난리 났습니다. 겁나 연구하셨나 보다 이분들. 야, 진짜 뭘 연구를 많이 하셨어요. 이게 뭐야? 바나나 찐빵은 뭔데? <laughs> 이거 안에 바나나가 들어있는 거야? 찐빵에다 바나나를 왜 넣어서 먹지? 이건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매콤 제육 찐빵, 제육볶음으로 속을 채운 찐빵이라고. 그리고 뭐 이거 배고플 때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 느낌. 중화 짜장 찐빵. <laughs> 참, 근데 이게 맛있을까? 야, 이거 기대된다. 야, 야. <laughs> 치즈불닭이 또 나왔어. 아, 치즈불닭은 도대체 언제까지 이거 모든 분야에 응용하네. 야채 호빵 이거 맛있습니다. 담백하니 이게 슴슴하니 고기도 살짝살짝 들어있거든요. 야, 이게 뭐야. 그냥 계란도 아니고 감동란. 감동란 호빵이면은 감동란은 약간 조미가 돼 있는 계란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반전이 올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또 이제 호빵하면 요거죠. 단팥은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한 두 개 먹으면 질려. 요즘 이게 맛있더라. 피자 호빵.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호빵을 8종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혹시 지금 예상하시는 순위로 1등과 꼴등을 한번 매겨주시겠어요?
오늘 제 예상의 1등은 피자 호빵. 삼립 호빵은요, 원래 예전에 딱 두 종류였어요. 단팥과 야채. 근데 보시면은 어느 순간 야채가 슬쩍 퇴출됐어. 피자가 슬쩍 그 자리를 끼어들었어. 이게 거의 2대 천왕이란 얘기야. 근데 단팥은 물론 맛있지만 한 두 개 먹으면 질립니다. 근데 피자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 제가 볼 땐 1등은 피자 확실합니다.
그럼 꼴등은 어떤 거일 것 같으세요?
꼭 뽑자면 이게 야, 바나나. 야, 바나나를 호빵으로 먹는 건 좀 아니지 않아? 혹은 이것도, 야, 이것도 이 회사네. <laughs> 달콤대도. 자, 첫 번째 대결! 저는 딱 봐도 예측해보니까 요거는 단팥이야. 그냥 딱 봐도 단팥 호빵. 요거는 아까 그거구만. 계란. 자, 한번 뜯어볼게요. 오, 뭐야 이거? 이게 계란이야? 아, 그래서 얘가 아까 전에 약간 계란처럼 생겼구나. 아, 오, 이 안에 이렇게 계란이 가득 들었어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게 커스터드 크림이래요.
아, 커스터드 크림? 아까 모양이 감동란처럼 생긴 다음에 안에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구나. 그래서 되게 맛있네. 이거 진짜 디저트로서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나 이게 계란인 줄 알았는데? 자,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게 바나나인가 설마? 맛있네요. 다 안 먹어도 되죠? 다 먹으면 배부르니까. 제 판정은 감동란 호빵 승리!
원래 바나나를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나 바나나 되게 좋아해요. 나 바나나 쉐이크 먹어 막 가서. 자, 2라운드 대결입니다. 이건 단팥이 확실합니다. 단팥이 확실합니다. 요거는 딱 봐도 그거다. 짜장면. 왜냐면 아까 그 짜장면 호빵이 약간 이런 식으로 딤섬처럼 생겼었거든요. 단팥 호빵 들어갑니다. 단팥. 아, 오케이. 단팥. 오케이. 딱 역사의 그 맛. 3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맛. 두 번째, 이것은 무엇일지 아마 짜장면 호빵이지 않을까 싶은데, 자, 봅시다. 아우, 야, 이거 뭐 <laughs> 이거 비주얼은 좀 약간 좋진 않은데 맛은 다를 수 있으니까 먹을만해. 괜찮아. 만두 같아. 약간 만두 같은 느낌이고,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싫어하실 수 있을 정도로 살짝 짜거든요. 약간 만두라는 느낌은 너무 좋습니다. 근데 비주얼에서 일단 마이너스 1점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승자는 단팥 호빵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3라운드 세계의 대결은 이것이 바로 그것인가 봅니다. 치즈불닭 호빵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많은 양의 재료들이 들어있을 것 같고, 바로 그래서 제육볶음 호빵이 분명하다. 치즈불닭 호빵부터 한번 볼까요? 아, 피자구나. 아, 씨. 아, 피자 호빵 맛있어요. 근데 피자 호빵은 야채 호빵에서 한 단계 진화한 느낌? 딱 그 느낌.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뜨거워. 오, 뭐야, 야채네? 오, 야채가 이렇게 두꺼웠어? 야, 피자 대 야채. 이란성 쌍둥이. 막상막하. 용호상박. 옛날에는 야채 호빵이 맛이 없다고 느꼈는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많이 발전한 것 같고요. 이번 3라운드 대결 승자는요, 야채 호빵에 가겠습니다. 아! 자, 그럼 4라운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불닭과 제육볶음 남았는데 과연 어떤 게 치즈불닭이고 어떤 게 제육볶음일지. 불닭도 들어있고 안에 치즈도 들어있으려면은 높이가 좀 높아야 되니까 이게 아마 치즈불닭이지 않을까. 자, 이번엔 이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제육볶음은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 약간 피자 호빵 같은 느낌이 좀 나고요. 매워. 매워 매워 매워.
그게 치즈 불닭이에요.
아, 이게 치즈불닭이야? 어쩐지. 아, 그럼 이게 그러면 제육볶음이라고요? 야, 제육볶음 봐봐. 먹어볼게요. 별로 안 맵고요. 살짝 달달한 맛? 근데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재료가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하나 먹으면 그냥 진짜 만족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똑같이 둘 다 맛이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매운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제육볶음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콤대도 드디어 4강까지 왔습니다. 아, 4강까지 왔지만 이 선수보호 차원에서 그래서 4개를 한꺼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1등부터 4등까지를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서부터 이제 여기 제육, 그다음에 야채, 단팥, 계란까지. 이 계란호빵은 감미로워. 너무 달지도 않아서 디저트용으로 딱 좋은 그런 용이고요. 단팥.
단팥은 역시나 하도 오랜 기간 만들어 왔다 보니까 거의 황금비를 알고 있어요. 적절하게 달면서 거슬림 없이 넘어가는 그 느낌으로 제대로 만든 것 같습니다. 야채. 진짜 맛있어졌어. 내가 이런 생각을 했잖아, 아까 전에 우리가. 삼립 호빵은요, 원래 예전에 딱 두 종류였어요. 단팥과 야채. 근데 보시면은 어느 순간 야채가 슬쩍 퇴출됐어. 피자가 슬쩍 그 자리를 끼어들었어. 이게 거의 2대 천왕이란 얘기야. 제가 볼 땐 1등은 피자 확실합니다. 아니었어. 야채는 그 홀로서기 한 거야. 오히려 피자가 아직 신생아니까 끼어 팔기를 한 거였지. 제가 볼 땐 야채가 충분히 홀로서기가 성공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 제육. 지금 이 중에 가장 이단화스러운데요. 맛은 있는데 살짝 좀 부담이 있어요. 이게 먹었을 때 약간 기름기가 느껴지거든요. 한 끼 식사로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그런 부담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좀 아쉬워요. 자, 심사 시간 잠깐 갖도록 할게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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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룬, 둔, 둔, 뚜룬, 뚜루루룬, 둔, 뚜루루룬, 둔, 둔, 뚜룬, 뚜루루룬, 둔. 결정했습니다. 자, 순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4위는 바로 제육볶음 호빵 되겠습니다. 4위라고 해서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좀 약간 좀 찐빵답지 못한 그런 부분을 좀 뽑았습니다. 동메달은 단팥 호빵 되겠습니다. 굉장히 좀 전통의 맛도 느껴지지만 질렸어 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게 한 30년 먹었더니 질려가지고 <laughs> 이제 달콤대도. 이제 우승한 호빵 같은 경우는 이제 포장지나 혹은 이제 편의점에 설치하실 때 그 옆에다가 달콤대도 대도서관이 선택한 호빵이라고 탁 하셔도, 네, 쓰셔도 괜찮은 거니까 마음껏 쓰십시오. 네. 자, 오늘의 호빵왕! 호빵왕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우리 야채 호빵과 감동란 호빵 중에 호빵왕은 바로 야채 호빵입니다! 야! 한 끼 식사로도 부족함이 없고, 그리고 심심할 때 먹어도 맛있는 디저트와 식사로서의 그 중의적인 의미를 다 달성한 가장 이상적인 찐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야채 호빵을 호빵왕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감동란 호빵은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 계란의 어떤 그런 느낌은 전혀 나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또 겉모습만 계란 같고 이게 깠을 때만 계란 같아가지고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실망감이 있었다. 하지만 맛은 충분히 있었습니다. 달콤대도. 겨울을 맞이해서 찐빵 대결, 제 선택은 야채 호빵, 그 왕자의 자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 동안만. 내년에는 이제 뭐가 나올지 몰라나, 그지? 1년 동안. 달콤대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대도서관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
아우, 야, 배불러다, 야. 아.
이거 호빵 보니까 약간 만들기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 한번 달콤대도에서 만들어 보는 거 어때요?
우리 새로운 걸 만드는 거야. 마카롱 호빵. 호빵 안에 마카롱이 들어있어. 딱 먹으면 쫀득하면서 그런 거 별로니?
민트 초코 호빵 어때요?
야, 민트 초코는 야, 그래서 야, 갖다 버려, 민트 초코. 야, 민트 초코. 그래, 야, 우리 회사에 우리 직원들이 민트 초코를 좋아하니? 민초파가 몇 명이나 있어요?
민초 호빵 꽤 많죠?
아, 꽤 많아? 아, 진짜?
알았어, 민트초코 호빵 아니야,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나중에 한번 호빵 한번 생각해보죠.